경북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들 여기 여기 모여라. 지난 십일 일 청년들의 화합을 도모하고 청년 중심의 경상북도를 만들기 위해 제일 회 경북청년 대난장판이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는 기존의 토크 콘서트 방식을 과감히 탈피하고 이철우 도지사가 직접 퀴즈와 게임 등 다양한 코너에 참가해 청년들과 어울리며 즐거운 소통의 시간을 가졌는데요. 밝고 희망적인 경북의 청년들이 모여 더 살기 좋은 경북을 만들어갑니다. 경북 청년 화이팅! 지난 십 일부터 이틀간 전통시장 상권 활성화를 위한 이천십구 년 전통시장 상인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. 워크숍은 상인의 자생력을 향상해 선진 상인을 육성하고 상인 상호 간의 정보 교류와 소통의 폭을 넓히고자 마련됐는데요. 이날 각 시장 상인대표 및 상인들은 시장별로 특화된 상품과 콘텐츠 개발로 경쟁력을 갖춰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. 어려움이 많았던 올해를 잘 버텼듯이 다가오는 새로운 해를 향해 우리 모두 힘차게 나아갑시다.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르는 화개장터와 같은 화합의 장이 열렸습니다. 바로 지난 십일 일 대한민국 발전의 중심축으로 지속가능한 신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상호 교류 업무 협약을 체결한 건데요. 이번 협약에서는 경북과 전남이 다양한 문화교류 등 여섯 개 가지를 상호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성실히 이행해 함께 대한민국의 성장을 이끌어 나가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더불어 사는 세상으로 대한민국 성장의 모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Nope.